이게 패케식 백도어는 리그오브레전드 역사에 길이 남을 게임인데요 IM에서 나왔던 게임이에요. 그 경기예요. 한 4년 전, 언제지 기억도 안 나. 이거는 좀긴 걸로 준비했습니다. 조금 긴 거예요. 이 친구가 어느 순간부터 한탈안 해. 어느 순간부터 한탈 아예 안 합니다. 여기 SK는 SKT가 아니에요. SK 게이밍이라는 팀이 있었습니다. 전설의 미드라이너 오셀로 맞지? 여기 지금. He's going to ult you again, but Candy Panda's coming around the side. This is back five for Pekka. He's been caught out. Of candy Panda should be able to. <laughs> him him. Game he's got another ult. He's not available. Then be to get another ult. Is it going to be enough? The arcade shift is a chase of. He's, to keep he's out of manner. He won't be able to do another ult. Candy Panda will have Arcane shift back up in a moment. The people should be able to head him off. The rooks are going to land. He's going to get taken out by Candy Panda. Now they're going to change through to the opening in the itself. Yeah, they're gonna push that little creeps right back as well using that. 엑스패키 실제로 보면 되게 멋있어요. 이드 엘리스도 약간 지릴것같아 이거 도대체 언제적 경기지? 오셀롯이 뛴다는 것 자체가 진짜 오래된 얘기거든요. 설명을 잠깐 하면요. 지금 여기 SK게이밍에 있는 오셀로 선수가요. 제가 가끔 해설 때 인용하는데, 예전에 유채미였던 선수예요. 그러면서도 1세대 새채미 후보 중한 명? 그런 선수라고 보시면 돼요. 1세대 유채미? 이 선수가 너무 잘해서요. 너무 게임을 잘해서, 솔랭을 할 때, 스페라나를 강타를 들고 했어요. 두개다 들면 너무 쉬워서. 뭐 그런 전설적인 일화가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laughs> 옛날에 저꿀 아이템들, 슈렐리아 보이죠? 슈렐리아. 저 슈렐리아가 완전 꿀템이었는데. 아. 그리고 초식 정글러들이 가장 사랑했던 아이템, 저 주먹. 초식 정글러들이 저 주먹 보면 아주 눈이 돌아갔습니다. 저 초가스가 들고 있는 주먹 보이죠 와 저게 진짜 눈돌아가는 아이템이었는데 <laughs> 형님 이때 형님 현역이었어요 현역이었죠 제가 이때 꽤 잘했을때로 기억하거든요 옛날은 일단 난 잘했으니까 <laughs> 옛날에는 뭐, SK 게이밍 상대로도 많이 이겼어요. 붙어가지고. 그래서 SK 게이밍 선수들한테, SK 게이, 아, 이거 좀 다른 얘기인데, 좀 자랑 한번 갑자기 많이 나온 김에 하면, 해외 쪽을 나가서 잘 하다 보니까, 유명하다 보니까, 해외 선수들이 와가지고, 그, 소위 얘기하는 가르침을 청해요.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냐, 뭐 라인 수합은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로. 이건 제가 있었던 얘기를 말씀드리며 그럼 이제 설명을 막 해주잖아. 그럼 막, 다들 막, 와, 막 이런 거 있지. 와, 아, 그런 식으로 하는구나. 막 이런 거. 많이 알려주고 막 그랬어요. 영어로 알려줬지. 아, 그러니까 제가 영어가 뭐, 짧아도 되긴 되니까. 여러분, 저 옛날에 영어 강사였습니다. 그래도. <laughs> 과거, 허세. 과거, 허세가 있지. <laughs> 인정은 하는데 죄송. <재수> <laughs> 아니 옛날에 좀 잘했던 얘기해도. 좀 봐줘요. 내가 뭐 지금 잘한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 게임 진짜 골 때려요. 카사딘 하는 거 봐봐. 카사딘. 카사딘. 어, 작... 지금 이 상황을 보면요. 한타를 대패했죠. 게임 끝내려다가 넥서스 치려다가 대패했어요. 이거 넥서스 꼬라박다가 <laughs> 지금 보면은. 봐봐. 넥서스 그래. 게임 끝내려고 하다가 상대 무시하고. 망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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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돼 이거 못 끝내 망했다 망했다 역으로 게임 끝나요 이러면 이제 역으로 게임 끝나 지금 역으로 달려오면 게임이 끝나거든요 근데 패케 하는 하는 걸 봐봐요 도망가다가 얘네 다 나왔다 얘네 다 나왔다 얘네들 다 나왔다 가자 패케 장군 여기서부터 패케 장군의 신화가 시작됩니다. 엑스펙트의 장군의 전설적인 백도어 장면이 이거예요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다 나왔다 다 나왔다 초가스도 여기 다 가자 순간이다 오, 와오 진짜 이게 진짜 풀핀 엑소스를 아아 와우 와우 정말, 정말, 롤 역사상, 손에 들어가는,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명장면이에요. LOL의 한 8년 역사를 봤을 때, 그 중에서도 진짜 명장면입니다. 그래서 아까 르블랑 백도어 이걸 보고 다시 볼까요 어... 아까 류의 백도어 약간 어설프긴 하지만 그래도 멋있었어 판단도 좋았고 봐봐 자 출발 르블랑이 억제기 두개 깨고 자 이거 <웃음> <웃음> 진짜 무기력하다 진짜 노틸러스 <laughs> 자, 그래서 재밌는 게임이었고요. 그다음에 패자전 경기. G와 u e u 의 경기. 이유이티티와와드코인 유나이티드의 경기 패자전 단두대 매치 단두대 매치 2대 0 상황 단두대 매치 여기서 떨어지면 끝입니다 지면 끝이에요.